자, 앞뒤로 에어쌌어요.
아, 아이레드.
앞뒤로 앞뒤로.
예, 아 이거는 이게 저는 치밥의 의도는 이해가 돼요.
와, 실반. 네네네.
왜냐하면 연결 라인에 들어. 어, 잠깐만요.
어, 그런데 나. 자, 근데 성진의 엣지.
예, 지켰어요. 에스페란자
아, 방난.
아, 카운터 화살.
정찰용 화살.
와, 다 죽였어요.
아, 또 화살이.
야, 카운터 화살에 이거 둘이 갔어요.
자, 성진의 근데 방난. 또 한 번. 아, 에스페란자.
아, 에스페란자 기...
오!
야, 네, 에임 안 밀려. 아, 에임 안 밀려.
오!
어?
와, 화살, 오, 어, 그런데, 그런데!
기회를 줬어. 와.
좋은 자리에 숨어 있었던 성진 선.
들어가서 에임으로 다 모든 거를 쏟자.
어?
오!
이걸 뭐,
에임으로
오!
이걸 뭐, 어? 스파이크 주었죠.
아, 근데 이거 일단 뺐어요,
잘 밀었어요. 낙지가.
와, 낙지 무빙.
뺐어요.
<laughs> 근데 아직 몰라,
자, 낙지 일단 빼줬고, 아임레디.
아이디?
자, 그래서 위치가 아임레디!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이걸, 야, 이걸 이겼어요.
낙지 아임레디 더블!
중요하긴 하거든요.
이러면 A 사이트는 비었다라는 게 완, 완전해졌고 B 사이트 두 명 들어오는데요.
이걸 일부러.
텍스처 마샬.
와, 헤드라인 칼폭 만들었어요. 와우!
와, 대, 어,
와,
아니, 떨어지면서 막발로 잡았어요.
뭐죠?
어?
와우!
와, 텍스처 B 사이트에서
자, 이거
브리치, 브리치.
그런데
안에서 해줘야 돼. 정하이가 전혀 몰라요.
정말 안 맞았어요.
정하이에 대해서 아예 인지를 안 하고 있죠. 이러면
아, 근데 실반 오, 두 명째.
아, 그래도 실반이, 와, 실반! 설마.
그리고 어, 한 명.
봤어요.
어, 실버!
와, 실반!
와!
실반!
와, 이게 이게 실반입니다.
갑반 모드!
이, 어이? 예, 아이스!
에이스!
와, 에이스!